오늘의 혈당실험, 고소하고 진한 크림 소스가 일품인 리조또입니다. 이태리 음식 전문점에 가면 파스타를 시킬까 리조또를 시킬까 항상 고민하게 되는데요. 파스타는 지난번에 혈당 실험을 많이 했었잖아요. 과연 밥이 들어간 리조또는 어떨까요? 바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공복 혈당 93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대학교 공강 때 리조또를 그렇게 많이 먹으러 간 것 같은데, 크림이랑 베이컨의 조합은 정말 최상입니다. 아, 뜨거워. 최고 혈당이 38 올랐습니다. 높아진 혈당이 좀 오래가는 것 같아서 확실히 혈당이 떨어지는 3시간 30분 시점까지 측정해봤습니다. 생각보다는 혈당 스파이크를 할 만큼 오름폭이 크지 않았는데요. 아마도 크림과 우유, 치즈와 같은 지방이 많이 들어가고 밥알도 거의 기름에 코팅되다시피 하잖아요. 칼로리 측면에서는 어마어마한 폭탄이지만 혈당의 관점에서는 탄수화물이 서서히 흡수되도록 지방이 도와주기 때문에 혈당의 급격한 상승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 리조또 너무 맛있는 음식인데요. 종류도 정말 다양하죠. 소스 맛에 따라서, 그리고 닭가슴살과 같은 단백질과 채소가 얼마나 들어가느냐에 따라서도 혈당이 달라질 수 있고, 특히나 밥이 들어가기 때문에 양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고혈당 상태가 오래 유지되는 음식이다 보니 당뇨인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이다 보니까 다이어트 중이시거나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은 제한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실험 음식 댓글로 남겨주세요.